9월 28일 아침 6시 30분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오늘 김포의 도시철도 김포 골드라인이 개통되는 날이어서 아침 5시 30분에 양촌역을 출발해서 김포공항을 가는데 30분 걸리고, 김포공항에서 다시 차를 타고 여기 양촌역 1번 출구에 왔습니다. 양촌역이 저기 김포공항이 종점이라면 양촌역이 이 반대 방향이 종점입니다. 김포에서의 종점이 양촌역입니다. 양촌역에서 사람이 타고 내리고 2번 출구로 나가보겠습니다. 2번 출구에서 양촌역 2번 출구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올라왔을 때 이쪽으로 왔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김포의 도시철도가 개통되는 날로 2019년 9월 28일 아침 5시 30분에 양촌역에서 타서 김포공항에 6시에 도착해서 김포공항에 도착했더니 9호선과 공항철도 그리고 5호선이 바로 연결되는 김포공항역에서 양촌역으로 오는 그 코스가 30분입니다. 제가 아침에 여기에 차를 대놓고 이게 제 차입니다. 차를 대놓고 양촌역에서 타서 여기가 지금 그 아까 보였던 교회가 이 연결고리 패밀리 교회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양촌역에 출발할 때 전철에서 뵀던 최혜정 여사와 따님. 네.
양촌역 2번 출구고, 양촌역 2번 출구 있는 곳에 연결고리 패밀리 처치, 이 이름이 좋습니다. 연결고리가 네트워크가, 열차가 서울 김포공항과 김포를 연결하는 연결고리 <laughs> 역할을 하는데, 여기 종점에 연결고리 패밀리 처치가 있네요. 문을 닫혀 있는데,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로 봐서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바로 옆이 벼가 익어가는 가을, 조금 논이 보입니다. 양촌역 2번 출구에 있는 골드라인의 종점 양촌역. 아마 여기가 차량 기지가 있을 겁니다. 식사하고 가 같이? 어디? 자, 저도 아침 5시에 구례역에서 간단한 행사를 하고, 지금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26일 날 있어야 했던 행사가 취소되고, 간이 행사를 구례역에서 했고, 저는 5시 30분에 여기서 출발해서, 양촌역에서 출발해서 김포공항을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김포의 새로운 교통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오늘 2019년 9월 28일 양촌역에서 김포공항의 열 정거장을 연결하는 김포 골드라인 지하철이, 도시 전철이 생긴 날 보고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행복하세요.